그러면 어, 질문하신 내용 중에서
네, 답변 드리겠습니다. 미혼모가 어, 자녀를 같이 양육하는 경우에 관련된 어, 보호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어, 이 아동이, 출산 아동이 육 개월 미만인 어, 미혼모자를 위한 시설이 있는데요. 지금 어, 전국에 서른네 개소가 있고 약 팔백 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미혼모의 자녀가 이 세 미만인 경우에 보호할 수 있는 시설입니다. 전국에 스물네 개소가 있고 이백십칠 세대를 보호할 수 있는, 어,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 크게 부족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고요. 어, 부족하다면은, 어, 부처 차원에서 더 확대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오전에 질문하셨던 소년사법 등 어, 국가 행동계획을 포함해서 저희들이 법무부에서 좀 질문하셨던 내용들을 소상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 위원님들께서 질의하신 내용을 어, 쟁점별로 좀 묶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의장님께서 질의하신 어, National Action Plan for the Promotion and Protection of Human Rights from two thousand seven and 아니, 이천일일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어, 아동정책조정위원회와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이 서로 다른 시스템에서 운영된다는 것입니다. 어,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은 그 아동인권을 포함한 인권 전반에 관한 종합계획입니다. 예, 그리고 국가인권정책 기본계획은 어, National Human Rights Policy Council이라고 하는 별도 기구를 통해서 협의되고 최종적으로 수립됩니다. 아, National Human Rights Commission이 아니고 National Human Rights Policy Council입니다. 예, 그 그리고 이러한 그 National Human Rights Policy Council의 의장은 어, 법무부 장관이시고 법무부 장관이고 그 실질적인 업무는 법무부에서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정부는 그 제일 차 계획을 충실하게 이행해 왔습니다. 그리고 매년 그 계획의 이행 결과를 종합해서 책자로 만들어서 일반 국민에게 배포했습니다.
그 여기 보시는 이 책자가 지금 그 결과를 해서 배포한 책자이고요. 어, 금년 어, 이천십일 년이 이 제일 차 계획이 종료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지금 현재 어, 법무부를 중심으로 제이 차 기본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준비 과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어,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제이 차 계획을 위한 recommendations를 어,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대한민국 정부는 이러한 이 차 계획을 수립함에 있어서 예, 장애인 권리협약과 같이 저희가 새로 비준한 국제인권조약과 그리고 어, 국제기구에서의 권고사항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예, 다음으로 사회적 차별 문제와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 쩌마틴 의장님과 마디 위원님께서 어, 다문화 가족 아동과 외국인 아동에 대한 차별 문제를 질의하셨습니다. 어, 예. 우선 그 차별금지 법안이 어, 종전에 국회에 제출됐다가 이천팔 년 오월에 폐기됐습니다. 어, 그 이, 어, 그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그 사 년간의 국회의원의 회기가 만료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차별금지 법안이 구-, 폐기된 다음에도 어, 법무부를 중심으로 어, 티에프 그리고 어, 어, special committee를 운영을 해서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검토했습니다. 예. 예, 현재 지금 국회에 어, 국회의원이 발의한 차별금지 법안 그리고 어, 이주아동 권리 보장 법안이 현재 지금 상정되어 있고, 예. 그래서 이러한 법안들로 인해서 향후에 차별금지 법안에 관련된 논의가 보다 활발하게 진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Oui. Merci.
감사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께서 조치를 표현하는 방식이 마지막 그 국회 회기에서 통과를 시간 때문에 못 시켰다고 하시는데 사실 이천팔 년 이후로 논의가 지연됐습니다. 이천십일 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데 왜 시간이 부족했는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년이란 기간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 사회적 차별에 관한 법안을 마련을 함에 있어서 어, 기존의 법안을 다시 한번 재검토해야 될 필요성이 좀 생겼습니다. 어, 그것은 그 차별금지법과 관련된 경제적인 부담 그리고 사회적인 부담을 어, 사회 부담을 주장하는 또 그리고 그러한 우려를 제기하는 목소리가 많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다른 나라의 입법례와 그리고 국내에 있는 다른 차별 관련된 법률들을 어, 전면적으로 다시 한번 재검토를 했습니다. 그러한 과정이 어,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한 삼 년 정도의 과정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이 되었으면 다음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C'est vous qui maîtrisez ce processus, c'est pas nous, mais le problème, si vous avez présenté une loi au Parlement, c'est que vous aviez déjà examiné quand même un certain nombre de données, vous n'êtes pas arrivé à...
만일 여러분께서 국회에 충분한 정보가 가, 되, 가진 법안을 제출하셨다면은 삼 년이나 또는 사 년이 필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정부의 그 당에서 여러분들이 제안한 법안과 찬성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까? 또한 이주노동자에 대한 법안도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에도 아마도 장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질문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취지를 정확히 제가 잘 이해를 못했는데요. 어,
Je répète plus simplement.
다시 더 단순히 반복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법안을 통과시키는데 그렇게 오래 걸린다면은 아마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특히 한국에서 이러한 비차별 금지법을 채택하는데 문제가 있을 텐데 도대체 이 문제가 무엇입니까? 왜 이 법안을 채택할 수가 없습니까? 이미 이천, 이미 이전에 제, 상정되었던 것이 아닙니까?
예, 그 말씀드리는 거는 이전에 법안이 제출되었었습니다만 그게 폐기되고 다시 그 법안을 제출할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 정부 내부적으로 다시 검토를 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의원 발의 법안으로 제출된 것은 어, 차별금지 법안이 의원 발의 법안으로 제출된 것은 지난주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동안의 기간 중에는 정부 내에서는 다시 한번 이러한 차별금지 법안을 추진할 것인지에 대해서 내부적인 검토 과정을 진행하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사회 경제적인 부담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 일단 한국 사회 내에서 경제단체에서는 차별금지와 관련된 법안을 만드는 데 대해서 기본적으로 반대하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제단체 이외에서도 어, 사회 영역별로 과연 일반적인 형태의 차별금지법을 만드는 게 바람직한 것인가에 대해서 예, 다른 의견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전부 입법을 함에 있어서는 충분하게 수렴을 하고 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린다. 그리고 저희가 국제적으로 알아본 바에 의하더라도 어, 외국에서 독일이나 아니면 영국과 같은 경우에도 차별금지와 관련된 일반법을 만들면서 상당히 오랜 기간 논의의 과정을 거쳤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사회적 차별과 같은 부분에서 법률적인 측면이 아니라 정책적인 측면의 면에서 보면 어, 외국인 정책 기본계획에 어, 다문화 가족의 아동에 대한 교육이라 아니면 예, 예, 다문화 가족 아동의 교육이나 예, 사회적 적응과 관련된 정책적인 과제를 예, 포함시켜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카르도나 의원께서 질의하신 내용 중에서 장애인 차별금지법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장애인 차별금지법은 이천팔 년 사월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예. 이 장애인 차별금지법은 다양한 영역에 있어서 장애를 이유로 한 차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는 고용, 교육, 그 다음에 어, 재화와 용역의 제공이나 이용, 예, 그 사법행정 절차, 참정권과 같은 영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차별 행위가 생기면 일단 먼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권고를 합니다. 예, 그리고 권고를 받은 사람은 그 권고를 이행해야 되는데 정당한 이유가 없이 권고를 이행하지 않게 되면 법무부 장관이 그에 대해서 시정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현재까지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따라서 국가인권위원회가 권고를 한 권고의 건수는 어, 모두 사십팔 건인데요. 어, 예. 이 중에서 장애 아동과 관련된 차별행위가 문제가 됐던 건수는 모두 여덟 건이었습니다. 예. 퍼센트로 하면 십칠 퍼센트 정도였습니다.